자, 안녕하세요. 운동을 알려드리는 환쌤입니다. 자, 오늘은 4번 장요근과 요방형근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장요근부터 어딘지 알아볼게요. 자, 복부 허리 속에 척추, 요추, 뼈가 있어요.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골반을 통해서 허벅다리 안쪽까지 이어져 있는 근육, 그게 장요근육입니다. 제일 심부에 있는 근육이에요. 자, 요방형근. 자, 뒤쪽으로 12번째 갈비뼈, 거기서부터 척추, 요추 같이 통해서 옆에 밑에 골반, 장골, 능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뒤로 만나는 근육이 요방형근이에요. 마찬가지로 척추 기립근보다는 훨씬 더 심부에 있는 근육입니다. 장요근의 움직임부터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장요근은 상체에 힘 모아놓은 상태에서 제기차기 둘, 셋, 넷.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균형 안 잡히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면 벽 그냥 살짝 활용해서 잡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반대쪽 하나, 둘, 제기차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발이 반대쪽으로 많이 넘어오시면 안 돼요. 네, 그냥 배꼽을 기준으로 그 선 안에서 같이 있으시면 되고, 무릎이 약간만 바깥쪽으로 돈다고 생각하면서 하니까 제기차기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동작 어렵지 않죠? 자, 반대쪽으로 돌아볼게요. 반대쪽으로 돌아봤을 때 요방형근은 몸을 옆으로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뒤에 있는 다리를 으쓱, 골반을 으쓱 하는 거예요. 골반 으쓱. 다리는 자연적으로 딸려 올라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시 반대쪽 옆으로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골반을 으쓱 하는데 뒤로 올라간다. 오케이. 이게 요방형근의 근육이에요. 자, 동작들은 어렵지 않아요. 앞으로 제기차기 기억하시고 뒤로 제기차기 기억하시면 돼요. 오케이. 균형은 하체 운동을 할 때는 균형 잡는 거는 대부분 다 맨몸으로 하는 거를 목표로 하실 거예요. 자, 이상 환쌤이었습니다. 이미지 바디 트레이닝 하세요.